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트럼프와 푸틴이 정상회담을 했어요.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협의를 했는데 결과는 푸틴의 승리로 보입니다. 푸틴이 승리하면서 방산주가 또 기회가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푸틴은 돈바스를 넘기면 평화협상이 가능하다. 트럼프는 유럽에 푸틴의 제안을 전달했습니다. 그러나 분위기는 그리 썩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푸틴이 일방적인 장난으로 끝난 것 같아요. 트럼프의 패배고 푸틴의 심리적인 승리죠. 돈바스 획득 조건으로 휴전, 재공격 중단, 서면 약속을 제안했는데요. 푸틴 쪽으로 맘바뀐 트럼프. 그러니까 푸틴의 손을 들어준 거죠. 효과는 너의 전쟁을 지속해라. 프리패스를 달아줬다고 분위기가 나옵니다. 비판의 여론이 나오고 있어요. 휴전 절박한 우크라이나 사정은 외면한 거죠. 결론은 분위기는 어떻게 흘러가냐면 푸틴에게 계속 때릴 시간을 벌어줬다는 거예요. 전쟁이 종전될 때까지 트럼프가 우크라이나를 전면적으로 도와줘야 되는데 그렇지도 않고 지금 분위기는 상당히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푸틴에게 유리하게 가고 있는 거죠. 분위기는 완전 도둑놈이 푸틴이죠. 근데 푸틴은 도둑놈을 도와주고 있는 현상입니다. 여론이 좋지 않아요. 트럼프는 푸틴의 우크라이나 안전보장은 동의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안전보장은 아니죠. 전쟁의 역사를 아셔야 되는 게 우크라이나는 나토에 가입을 하려고 했고 나토에 가입을 반대했던 푸틴은 나토 가입의 핑계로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절대 푸틴은 나토에 가입을 반대한다고 합니다. 나토 가입이 왜 중요하냐? 나토 가입이 된다면 한 국가가 공격을 받으면 이번처럼 러시아의 침공을 받으면 전 유럽이 협력해서 같이 싸우는 거예요. 우크라이나 나토 가입은 매우 중요한데 협상을 보니까 푸틴은 나토 가입은 반대하면서 땅만 달라. 우리가 뺏은 땅도 당연히 내 거고 지금 전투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전략지도 나한테 달라. 이게 억지죠. 젤렌스키는 실질적 안보가 필요하죠. 왜냐하면 지금 전쟁한 목적이 바로 영원한 평화죠. 젤렌스키 가져갈 게 없고 푸틴에게 매우 좋은 협상이죠. 일방적인 푸틴의 전략이고 푸틴의 깨에 넘어간 트럼프의 실패죠. 푸틴 돈바스 넘겨라. 눈 뜨고 당한 트럼프. 그런 분위기예요. 트럼프 젤렌스키는 오늘 백악관에서 회담을 한답니다. 영토 양보 3자 회담을 제안해 나설 듯합니다. 젤렌스키가 지금까지 버텼는데 양보를 할까요? 푸틴에게 레드카펫을 깐 트럼프의 결과는 빈손이고 여론은 싸늘하죠. 젤렌스키는 상황이 복잡해서 당혹해 한답니다. 트럼프의 푸틴 환대에 분노한 우크라이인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국민들도 매우 분위기가 안 좋고요. 미국인들에게도 술취의 분위기입니다. 이번 푸틴과 트럼프의 협상은 매우 중요했는데 그 이유는 한국 주식의 방산주가 걸렸기 때문이죠. 한국 주식의 방산주는 한화에어로, LIG넥스원, 현대로템, 한국우주항공, 한화시스템. 방산주가 이번에 협상으로 조정을 받고 하락을 했는데 협상이 어중간하게 끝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월요일날 반응을 봐야겠지만 방산주의 상승을 예상합니다. 한화에어로 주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이번에 협상이 국제죠. 그래서 조정을 받았는데 이번 주 어떻게 시작할지 한화에어로 대장을 먼저 주의 있게 볼 필요가 있고요. 저는 상승하지 않을까. 현대로템도 협상 전엔 조정을 받았죠. 분위기가 좋은 결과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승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조정을 끝내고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차트가 비슷해요. LIG넥스원 차트가 조정을 받았죠. 이번에 비슷하게 조정을 받았어요. 이만큼 조정을 받았는데 턴을 할지 지켜볼 필요가 있죠. 한화시스템 집중 투자를 했는데 흔들리지 않고 이번 협상이 되었지만 그냥 기다린다, 버틴다. 저는 10만원 이상 매도를 하고 싶으니까요. 버티고 있는데 지금 협상이 매우 걱정됐는데 매우 부정적으로 끝나진 않았죠. 고점 대비는 22% 조정받았지 않습니까? 이런 걸 봐서는 7만원대 좀 빨았으면 좋았었는데 저는 10만원까지 매도를 안 하려고 하니까요. 결과적으로는 고점 대비 22% 조정을 받았고 오늘의 반응이 좀 궁금합니다. 저는 상승을 예상하지만 가봐야 알죠. 한국항공우주 조정이 딴 거보다는 잘 버텨준 것 같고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이번 주 시장이 이재명 트럼프의 25일날 협상이 있지 않습니까? 방문이 있는데 그 방문 때 어떤 섹터가 호재일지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결과를 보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또 조선 섹터가 있고요. 방산 섹터가 있는데 다시 조방원, 원자력과 조선과 방산이 어떤 반응이 있는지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주도 승리 투자 기원드립니다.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월종료 금액 아닙니까? 금액은 3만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24,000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속 시원하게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